바이오 실리콘. 이건 아덱스 그거. 얘는 신에츠. 어, 신에츠도 되게 유명한데 아덱스가 또 비용도 더 비싼데 색깔 변질이 가장 없다고 하네요. 아, 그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목수들 사용하는 거는 같은 백색이지만 얘는 일반이고 얘는 바이오죠. 바이오는 곰팡이가 덜 쓴다. 왜 곰팡이가 덜 쓰는지 이 실장 알아? 아, 모른다 하네요. 왜, 왜 다르냐면 바이오가 딴 게 아니라 기름기가 많아요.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어, 이 실리콘보다는 곰팡이가 덜 쓴다. 자, 기름기가 마, 많으면 실리콘 속에도 더 쉽거든요. 실리콘 사보면, 저도 사보면 이 실리콘이 더 어렵고 바이오가 더 쉬워요. 정말 쉽거든요. 저희가 이 잘못된 부분은 춤으로, 모든 시공자가 다 그렇듯이 춤으로 이렇게 해서 바르는데, 얘는 기름이 많기 때문에 어, 물과 믹스가 안 되기 때문에 어, 되게 손보기도 좋고 쉽더라고요. 사보면 변성 실리콘이라고 있는데 이거 참 중요합니다. 사보면 변성 실리콘. 이거 어디서 냐면 실리콘이 찐득찐득해요. 그러면 발코니 도장할 때 실리콘 부위를 이 실리콘으로 작업하면 칠이 덮기가 되게 좋다. 일반 실리콘에 하면은 나중에 일어나거든요. 예전에 변성을 저희가 몰랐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한 십 년 전에는 저희가 일반 실리콘 위에 칠을 해놓은 하도 떨어져서 그 위에 이제 뿌리는 스프레이 본드 뿌려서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 변성 위에는 칠하면 그냥 아무런 그 하자 없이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변성 이게 외부용으로 나와서 외부에 칠하는 것도 일반 실리콘보다 훨씬 더 낫다고 합니다.